5월 23일 주남마을 버스 테러. 진압군의 고립작전으로 차량의 검문 검색이 심화됐기 때문에 차량을 탈취하고 시외로 진입하려는 시민군들은 예기치 못한 봉변을 겪어야만 했는데 21일 저녁 송암동에서는 버스 두 대가 인근 야산에 매복하고 있던 공수부대원의 집중 사격을 받아 차량 모두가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이때 비명이 멀리 주택까지 들렸다. 으아! 이런 상황은 밤새 계속 벌어졌으니 탕! 탕탕! 탕탕탕! 으아! 총소리가 나면 마을 주민들은 으레 차량이 총에 맞은 것으로 생각했다. 웜에 이게 무엇이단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사건 지점에 조심스럽게 나가본 주민들은 도로 양쪽에 있는 논에 20대 청년들로 보이는 시체 9구를 발견하게 되었고, 시상에나 이게 무슨 일이여? 잠시 후 계엄군의 차량 한 대가 시신을 모두 싣고 군용 담요를 덮어 은폐한 뒤 산속으로 들어가더니 헬기가 나타나 시체를 실어 나르는 장면을 목격하게 된다. 5월 23일 광주 주남마을에서는 이런 일도 있었다. 이 무렵 시체를 넣을 관이 턱없이 부족하자 시민군들은 외부에서라도 관을 가져와야 된다고 요구했고, 이에 수습대책위는 소형 버스를 내줬다. 그럼 조심해서 댕겨 들어오라고. 그런데 이때 20대 여공이었던 김춘래가 자기도 데려가달라고 부탁했다. 시방 지도 가면 안 되겠나요? 5월 23일 오늘이 할아버지 제사날이라. 그럼 그려. 이때 공장 동료인 여공 하나도 같이 따라가겠다고 나서며 시민군 5명, 여고생 2명, 여성 노동자 2명 등 총 11명이 탑승하게 된다. 하지만 화순 방면으로 가려면 주남마을을 지나가야 했는데 주남마을 부근을 지날 즈음 갑자기 매복해 있던 군인들이 나타났다. 정지!
시방 공수놈들이 숨어 있었네? 놀란 운전사는 전속력을 내봤지만 곧 군인들의 총탄 세례를 받아 저 새끼들이? 탕! 탕탕! 탕탕탕! 100m도 채 달리지 못하고 도로 옆으로 굴러 엎어져서 현장에서 8명이 즉사하고 남자 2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여자 1명은 파편에 맞아 경상을 입었다. 진압군들은 시체를 버스에서 끌어내려 길 옆에 눕히고 흙으로 덮었고 부상자 3명은 주남마을 뒷산으로 데려갔다. 이때 뒷산까지 리어카에 실려오면서 남자 2명은 연신 살려달라고 절규했으나 즉결 처분당했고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탕! 탕! 경상자인 여고생 1명만이 헬기로 후송되어 유일한 생존자가 될 수 있었다. 참고로 당시 벌집이 된 차 안에는 무기라고는 M1 소총 한정뿐이었다. 5월 24일 송암동의 인간사냥. 공수부대는 광주를 고립시키기 위해 시 외곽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었는데 5월 24일 광주 남쪽 외곽에서는 장갑차를 앞세워 이동 중이던 공수부대원들이 한 초등학교 앞에서 시민군 수명을 발견한 일이 있었다. 저 앞에 폭도다! 그러자 앞서가던 공수부대원들이 일제히 기관총을 난사하기 시작했고 드르르르르르 탕탕탕탕탕탕탕 후미에 이동하던 공수부대원들도 깜짝 놀라며 막무가내로 인근 마을을 향해 총격을 가하기 시작했으니 탕탕탕 탕 탕 탕탕. 이때 송암동 저수지에서 멱을 감고 있던 아이들 중에 전남중학교 1학년생이던 방광범 군이 머리에 총을 맞고 즉사했고 동산에서 야구놀이를 하던 효덕국민학교 4학년 전재수 군이 총알을 10발이나 맞고 온몸이 벌집이 되어 사망한 일이 발생했다. 또 무차별한 총격에 의해 집안에 있던 많은 마을 주민들이 부상을 입었고 목장의 젖소 12마리와 칠면조 200마리가 모두 총에 맞아 죽고 말았다. 어이없는 일은 계속 이어졌다. 도로변에서 트럭 4대를 발견하자 저기 폭도들의 트럭이다! 다급히 박격포로 트럭 4대를 파괴시키고 수류탄과 크레모아를 투척했는데 당시 사용했던 90mm의 무반동 총의 모습이다. 나중에는 알고 보니 트럭에는 시민군이 아닌 외곽 봉쇄 업무를 수행하던 광주 보병학교 군인들이 타고 있던 게 아닌가. 헐. 이 5인 사격으로 9명이 사망하고 40명의 부상자가 발생하고 말았다. 아니 이게 뭐야? 그런데 5인 사격을 하고 단단히 화가 난 공수부대원들은 애꿎게도 마을로 내려가 주민들에게 화풀이를 하고자 했으니 마을을 샅샅이 수색하며 시민군으로 의심되는 청년들을 불러낸 군인들은 워메, 우리 아들내미가 뭔 잘못을 했다고 그런데요? 잠깐 몇 마디만 물어보고 돌려보낼 거예요. 청년 3명을 철로변으로 끌고 가더니 무참히 살해하고 말았고, 이때 아들을 찾아 나서던 주부 한 명이 아이고 병치라! 총소리에 놀라 동네 하수구로 몸을 피해 웅크리고 있다가 공수부대원들에게 발각되어 M16 소총으로 난사되어 즉사하고 말았다. 이 모든 일은 송암동 한 부락에서 5월 24일 단 하루 동안에 발생한 일이었다. 헐.